휴대폰 크기와 비교를 해보시면 나무의 대략적 크기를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나무 보셨나요? 특이하죠? 이쪽에 가면 좀 많이 있습니다. 뭉게뭉게 구름이 핀 것 같죠? 이게 측백나무인데 가장 색상 변화가 심한 카멜레온과 같은 다채로운 색상을 일 년 내내 선사하는 신품종 측백나무입니다. <clears throat> 이름이 뭔지 아신가요? 이게 겨울에 색상이 붉게 변해요. 근데 그 형형색색으로 변하는데 브론즈색도 나오고 약간 분홍빛도 돌고 붉은빛도 돌고, 원래는 이렇게 옐로우 그린인데 노란색하고 그린 라임색도 들어가 있고요. 색상이 굉장히 좋은 식물이에요. 여름철에는 라임색과 노란색과 그린색이 섞여 있는 상태로 이렇게 자라다가 겨울이 되면 월동색으로 바뀝니다. 월동색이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데요. 심한 경우에 거의 갈색까지, 거의 나무가 죽어있는 갈색까지 변해요. 사람들이 겨울에 이 식물을 보면 죽었네 하고 착각할 정도로 색상이 변화무쌍합니다. 이게 라인골드라고 하는 겁니다. 라인골드. 이런 식물들이 한국 원산이냐? 아니에요. 어, 서양에서 품종 개량을 통해서 새롭게 나온 품종들입니다. 원래는 지면에 땅에 붙어 자라는데 지면에서 동그란 구형의 수형을 이루면서 수고 성장이 거의 없는 상태로 동그랗게 자라요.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것들은 관상미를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 관상미를 업시키기 위해서 standard grafting을 통해서, 곧 고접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수형을 만들어 놓은 묘목입니다.
수형을 인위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냈어요. 저 뒤에 보시면 뒤에도 비슷한 식물이 있는데 저렇게 수형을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겁니다. 라인골드 외목대라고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접목을 통해서 생산한 게 아니라 라인골드를 오래 기르면서 밑에 가지들을 제거하면서 높이를 끌어올린 건데, 높이를 끌어올리는 것에 한계가 있어요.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저희가 생산한 것은 접목을 통해서 생산했기 때문에 높이가 꽤 높아요. 높은 곳에서 접목을 했죠. 이, 이것보다 더 치밀한, 치밀하고 좀 촘촘한 구형의 수형을 이루고 싶다 하면 봄철에 커팅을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트림, 약전정을 해주셔도 돼요. 이거 지금 저희 달달한 보리 농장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보기 힘든 나무인데 저희가 이거 접목한 지 사 년 됐습니다. 대목이 이 년, 접목 후 사 년, 그러면 육 년 동안 애써 만든 거예요. 육 년 걸린 겁니다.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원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보시는 것처럼 몇 개 없습니다. 저희 특이한 거 생산하지만 <laughs> 저만 벌려고 생산하는 거 아닙니다. 판매가 항상 목적이기 때문에 수량이 한두 개가 있어서 절대 팔 수 없는 그런 종자목이라고 하는데요. 종자목들 제외하고는 판매를 합니다. 아깝지만 정말 나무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런 예쁜 나무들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정원에 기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